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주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이니 전문을 보실 분들은 원문을 참고해주세요. 선택받은 자 시즌이 2월 10일에 시작됩니다. 카이아틀 여제가 군체와 맞서 싸우기 위해 터무니없는 동맹을 제안했고 자발라는 선택을 내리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트레일러를 참고하세요. 그리고 새 시즌에 대한 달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설계된 헬름이라는 사적 공간과 새로운 상대 찾기 전장 활동과 같은 내용들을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즌에서는 데스티니 1에서 많은 인기를 누렸던 무기들이 황혼전 시련 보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동 소총인 암묵적인 대가, 핸드 캐논인 회문, 기관단총인 무리이며 황혼전 시련을 완료 후 달성 메달과 난이도에 따라 확률적으로 획득이 가능하고 일반적인 버전은 마스터 난이도에서 가장 높은 확률로 획득이 가능할 것입니다. 숙련자 버전의 경우에는 그랜드마스터 황혼전을 완료하면 획득이 가능할 것이며 이것 또한 달성한 메달에 따라 확률이 증가할 것입니다. 사냥 시즌 동경의 대상 저격소총과 마찬가지로 새로운 퀘스트 무기가 등장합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후발 장전식 유탄 발사기인 회수자의 일제사격이 획득이 가능하며 동경의 대상과 마찬가지로 획득 후엔 선봉대, 시련장, 겜빗에서 각 장식을 획득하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시리스의 시험에서 새로운 종류의 무기가 추가됩니다. 이미 트레일러에서 확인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리고 13일에 첫 시험이 시작되면서 획득할 수 있는 새로운 방어구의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각 무기에는 숙련자 개조품을 넣을 수 있는 숙련자 버전이 존재하고 선봉대 숙련자 무기 등 모든 숙련자 무기에 적용할 수 있는 안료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험의 첫 주에는 무결점 상자에서 방어구와 숙련자 개조부품이 제공되고 첫 숙련자 무기는 둘째 주부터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새 무기와 방어구 외에도 고스트와 우주선, 참새 등을 획득이 가능합니다. 3승, 5승, 7승 무결점 도전을 완료할 때마다 고스트 위치의 획득 확률이 증가하고 참새와 우주선은 무결점 완료를 할 때마다 보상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새롭게 추가된 무기들을 여러 개 선보이게 되니 모습을 한번 확인하세요. 영겁의 교단 경위 방어구 세트가 변경됩니다. 영겁의 교단 방어구는 영겁의 교단만의 차별화된 개조부품 소켓과 개조부품을 가지며 영겁의 교단 방어구를 획득한 순간부터 전부 모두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 개조 부품의 능력을 확인해보세요. 여러가지 컨텐츠가 DCV에 들어가면서 여러가지 촉매제를 획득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번에는 얻을 수 없는 촉매제가 다시 돌아올 것이며 획득처와 목표가 개선되어 나오게 됩니다. 벌레의 속삭임과 완벽한 폭동의 촉매제는 아직은 불가능하고 추후 업데이트를 통하여 추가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프라임 게이밍을 통하여 새로운 보상이 소개되었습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번지넷 계정을 연결하면 보상을 요청할 수 있으며 보상을 요청하면 탑에 있는 격납고에 아만다 홀리데이에게 가서 보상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프라임 게이밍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달마다 보상이 제공되니 항상 확인해주세요. 사냥 시즌이 2월 10일에 종료됩니다. 무결점과 정복자 칭호는 시즌 내에 완료해야 하며 완료를 했더라도 한 번이라도 장착을 해야 시즌이 끝난 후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부 번지 보상 아이템 코드도 2월 10일 오전 2시 전까지 게임 내에서 조건을 완료해야 하며 2월 13일 오전 2시 전까지 번지 보상 페이지에서 얻어야 합니다. 기간까지 획득해야 하는 아이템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2월 10일 사냥 시즌이 끝나기 전에 다음 아이템과 퀘스트를 사용하거나 획득해야 합니다. 사냥 시즌이 끝나면 사용하지 못하거나 삭제되는 아이템 목록입니다. 선택받은 자 시즌 동안 콘솔의 SDR이 업데이트됩니다. DDoS 공격을 완화하는 역할을 하며 아직은 게임에 적용하기 전에 수정 작업과 테스트 작업을 더 진행해야 합니다. 2월 10일 수요일 3.1.0 업데이트를 위한 점검 시간입니다. 10일 오전 1시 3.1.0 업데이트를 위한 점검이 시작됩니다. 오전 1시 45분 모든 수호자들은 활동에서 제외됩니다. 게임에 로그인이 불가능해집니다. 오전 2시 3.1.0 업데이트가 모든 플랫폼과 모든 지역에 배포됩니다. 데스티니2의 로그인이 가능해집니다. 오전 3시 데스티니2 점검이 종료됩니다. 다음은 3.1.0 업데이트로 해결된 문제사항의 일부입니다. 이것에 대한 모든 목록은 패치 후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등급을 초기화한 후에도 시련의 장, 용맹과 겜빗 악명 새로운 빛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암카라의 뼈가 심판의 심연과 키메르 수비대 승천 도전에서 제대로 생성됩니다. 이제 업적, 달의 지식, 마녀의 지혜, 건틀렛 가동을 키메르 수비대에서 완료할 수 있습니다. 슬픔의 제단 보스가 매일 로테이션 됩니다. 발사기지의 나방구획에서 전쟁위성 공개 이벤트 완료 시 현상금 진척도가 오릅니다. 무해 감시관 공격전에서 리프트 튜브가 모든 플레이어에게 열립니다. 통찰의 종착지 공격전의 보스가 벡스 단말기를 스캔한 후 항상 도망칩니다. 그림자의 호수에서 플레이어가 트리거 지점을 건너뛰어도 막힘 현상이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질풍으로 처치 시 에너지 무기 슬롯에 장착된 모든 부류의 무기를 재장전합니다. 무자비로 비치명 공격 적중 시 충전 속도가 증가합니다. 천둥의 왕, 무모한 오라클 및 몇몇 무기들의 조준경이 올바르게 표시됩니다. 알려진 문제사항, PC에서 프레임 및 끊김 현상이 발생하는 문제를 조사 중입니다. 맹금 퀘스트 진행 중 한 주의 깃털을 모두 획득한 후에도 빛을 찾는 자 업적이 잠금 해제되지는 않으며 맹금 퀘스트를 완료하면 더 이상 깃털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고위 집전사제가 남긴 검은 어둠 그림자 구체를 보조 무기로 사격하거나 화력팀과 함께 있으면 차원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아르굴라, 푸른 등과 같은 오류 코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질문, 피드백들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